안녕하세요, 붸뱀입니다. 드디어 메이플월드 신규 서버 빅뱅 리턴즈가 신규 직업군 메르세데스가 출시된다고 합니다. 출시 일자는 구월 구일 화요일 열두 시부터 십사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점검을 진행하고요. 점검이 끝나면 이제 본 서버에 패치가 돼서 나올 예정입니다. 그동안 메르세데스 직업군을 기다리던 많은 유저분들, 예, 새롭게 나오면 또다시 이제 재밌게 플레이 하시기 바라고, 이 영상을 통해서 이제 빅뱅 리턴즈를 새롭게 접하신 분들도 이천십이 년도 버전 옛날 메이플 배경을 기반으로 한 신규 월드이기 때문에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게임을 하시는 방법은 이제 메이플 월드 검색하셔가지고 빅뱅 리턴즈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한 번씩 꼭 플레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